여러분도 큐티하세요.
파멸을 위한 축적이 아닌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낭비를 이라는 제목으로 오늘 묵상하겠습니다. 유월절 엿새 전에 예수님께서 나사로를 살리신 베다니에 이르시니 예수님을 위하여 잔치할새 마르다는 일을 하고 나사로는 예수님과 함께 앉은 자 중에 있었습니다. 마리아가 지극히 비싼 향유 곧 순전한 나드 한 근을 가져다가 예수님의 발에 붓고 자기 머리털로 그의 발을 닦으니 향유 냄새가 집안에 가득하게 됩니다. 그런데 예수님을 팔 가룟 유다가 이 향유를 어찌하여 300데나리온에 팔아 가난한 자에게 주지 아니하냐며 말합니다. 이렇게 말한 이유는 가난한 자들을 생각함이 아니요 도둑이고 돈궤를 맡고 거기 넣은 것을 훔쳐가기 위함이었다고 성경을 말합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는 마리아의 행동을 놔두라고 말씀하시며 나의 장례할 날을 위하여 그것을 간직하게 할 것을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가난한 자들은 항상 너희와 함께 있거니와 나는 항상 있지 아니함을 말씀하십니다. 유대인의 큰 무리가 예수님께서 여기 계신 줄 알고 오니 예수님만 보기 위함이 아닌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나사로도 보려 함이었고 대제사장이 나사로까지 죽이려고 모의한 이유는 유대인들이 나사로로 하여금 예수님을 믿었기 때문입니다. 마리아가 쏟아버린 300데나리온의 향유가 장례할 날을 위해서였다는 말은 예수님의 십자가 처형을 준비하는 영적 행위였습니다. 이스라엘의 장례 절차 중 하나는 시신이 부패하면서 나는 냄새를 제거하기 위해 향유를 발랐는데 마리아는 마치 예수님의 시신에 향유를 뿌리듯 죽기 전에 향유를 뿌린 것입니다. 우리는 본문 속에서 사람의 마음을 이미 다 알고 계신 예수님, 헌신의 마음을 칭찬하신 예수님, 주의 길을 예비하길 원하시는 예수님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가룟 유다 보기에 마리아의 행동은 낭비였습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그것이 낭비가 아닌 앞으로 다가올 자신의 장래를 위한 것임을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유다가 그렇게 말한 이유가 가난한 자들을 위함이 아닌 자신의 욕망을 위한 것임을 알게 됩니다. 예수님을 따라다녔음에도 가룟 유다는 예수님의 말씀보다 돈에 관심이 있었던 것입니다. 즉 유다는 예수님보다 돈을 사랑했고 마리아는 돈보다 예수님을 더 사랑함을 보게 됩니다. 유대인들은 자신들의 탐욕에 빠져 하나님의 아들이시며 생명의 주관자 되시는 예수님을 못마땅히 여겨 예수님뿐만 아니라 나사로까지 죽이려고 합니다. 나사로의 살해 모의는 당시 유대인들의 삶이 얼마나 패역한 삶이었는지 보여주며 참된 진리보다 탐욕에 물들은 인간의 부패함을 보여줍니다. 이들은 진리보다 탐욕에 물들어 하나님의 형상인 사람들의 생명도 물질과 이권으로 바꾸려는 패역함의 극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수님 때문에 당하는 고난을 괴로워하지 않고 감사함으로 받아들이는 삶 살기 원합니다.
머리가 아닌 삶으로 주님을 예배하고 찬양하는 삶 살기 원합니다. 누군가의 헌신을 나의 욕심 때문에 오해하지 않길 원하며 그 헌신을 칭찬하는 마음 허락하시길 기도합니다. 내 삶의 모든 것, 건강과 물질, 그리고 시간을 하나님을 위해 사용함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길 소망합니다. 오늘도 말씀으로 화이팅!